안녕하세요. 게임랜드 랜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제가 요 위에 있는 설정 있죠? 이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여기 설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른쪽 맨 위에 설정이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톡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쭉쭉쭉 내려가 줘야 합니다. 쭉쭉 내려가지고, 종목이라는 거 있죠? 저는 설정에서 뭐 벨소리 이런 거 하는 것도 아는 사람이 많지만 그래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벨소리 먼저 해볼게요. 소리 적혀있는 곳에 한 번을 톡 클릭해줍니다. 톡. 그럼 이렇게 뜨죠? 여기 밑으로 내려주고 그 알림 소리 있거든요. 이거는 문자 왔을 때 뭐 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거. 저는 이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벨소리는 요걸로, 이 벨소리, 이게 전화소리라는 건데 전화소리로 할 수 있습니다. 방해 금지 모드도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뭐 알림 소리 이런 거를 다 차단해버리고 뭐 방해가 되니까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하고 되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구글에서 게임하는 법을 알려드렸죠? 근데 여기다가 여기 있죠? 이거 하나 클릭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미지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이거 믿는 사람은 없어서 장난칠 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전부 다 이렇게 가짜라고 됩니다.
이게 가짜인데 진짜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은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안녕!